아, 그러면 어, 우리가 앞전 시간까지 이렇게 밸브 하는 역할 이렇게 알아봤죠. 그러면 우리 여기서 그럼 시험에는 어떤 놈들이 나올 수 있을까 한번 봅시다. 개별적으로 그리는 거, 요 놈이 나올 수 있죠. 물올림 장치 요 놈이 나올 수가 있고요. 간략하게 여기까지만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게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성능시험 요거 나올, 나올 수 있습니다. 요거. 예. 나머지는 크게 나올 게 없어. 여기. 나오면 또 요거는 이제 나중에 연결 송수관이나 연결 살수가서 이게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 요 정도가 이제 우리가 출제가 될 수 있다. 그림을 그리는 게. 예전에 이거 통으로 그렸는데 요즘 인원이 많아가지고 채점 못 합니다, 이거. 그래서 요즘은 안 나와요, 이게. 전체 그리는 건 안 나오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여기 보면은 체크밸브나 개폐 표시형 밸브 이전에서 분기하는 게 있었죠. 물올림 장치 있었고, 성능시험 배관 있었잖아. 순환 배관. 이놈들은 뭡니까? 체크밸브나 개폐밸브 이전에서 분기를 해야 됩니다. 그죠? 근데 이거 봐보세요. 요거를 이 차 측에 달아놓으면 어떻게 돼요? 체크밸브 때문에 물이 펌프에, 펌프에 공급이 안 돼. 그리고 성능시험 배관도 요 밸브 잠궈 놓고 테스트 하는데 이걸 이 차 측에 물려놓으면 의미 안 되잖아, 테스트 자체가. 순환 배관도 마찬가지라. 이놈하고 관계가 있으니까 무조건 일 차에서 물려야 돼. 이 차에 물리면 안 돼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어, 충압펌프 배관하고, 여기 보세요. 충압펌프 배관하고 요거 압력 챔버 배관 있죠. 이거는 지금 이 차 측에 물려 있잖아. 요놈 이 차 측에. 당연하죠. 요거, 요거를 충압펌프를 일 차 측에 물려 놓으면은 어떻게 돼요? 요놈 압, 압 금지해 가지고 압을 채워야 되는데 일 차 측도 압이 같이 걸려버리잖아. 그래서 이, 이, 이 압력 챔버 배관은 이 차 측 요 압력 떨어졌을 때 요걸 일 차 측에 물려 놓으면 일 차 측에 압이 없으니까 계속 펌프가 돌겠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이 차 측에 물르고, 그리고 충압 펌프도 뭡니까? 펌핑할 때 이 차 측에 압 떨어지는 거. 그죠? 그거를 채워줘야 되니까 이 차 측에 물려야 됩니다. 충압 펌프하고 압력 챔버 배관은 이 차 측에 물려야 된다. 일 차 측에 물리면 안 돼요. 그래서 이게 만약에 시험에 체크밸브나 개폐 표시형 밸브 일 차 측에 물려야 되는 배관 명칭을 쓰라면 물올림관, 그리고 성능시험 배관, 그리고 순환 배관 이렇게 쓰시면 되고, 이 차 측에 물려야 되는 배관을 쓰라면 충압펌프 배관, 그리고 기동용 수압 개폐장치 배관 또는 압력 챔버 배관 이렇게 쓰시면 된다. 그리고 송수구도 마찬가지고, 송수구 배관도 그렇게 해갖고 쓰시면 된다. 자, 그러면 어, 볼게요. 요, 요것도 제가 설명을 좀 드렸고, 우리가 구경 한번 해봅시다. 구경. 자, 우리가 여기 보면요. <clears throat> 한번 적어보세요. 여기 보면 가장 낮은 배관이 요거, 요거지. 십오 밀리미터. 물올림 장치에 급수 배관 있죠. 급수관. 이게 십오 밀리미터입니다. 법에 보면 십오 밀리미터 이상이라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순환 배관 있죠. 요거, 요게 이십 밀리미터 이상이에요. 이렇게 적어 두세요. 그리고 물올림관 요게 이십오 밀리미터 이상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오버플로관 있죠. 요게 오십 밀리미터 이상이에요. 일단 요까지 기본적으로 적어 두시고, 그 다음 또 뭐가 있느냐. 우리가 요 주배관 있죠. 일이 돼 있어. 자, 요, 요 주배관. 자, 요게 뭐냐면 옥내 소화전 설비, 설비에서 일이 돼 있어. 법에 보면 주배관 중에 수직 배관의 구경은 오십 밀리미터 이상으로 해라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렇게 돼 있어요. 법에. 그럼 만약에 우리가 저 문제 있잖아요. 이거 있잖아요. 구경 D는 루트 파이 V분의 사 큐 해가지고 제가 유속은 정리했습니다. 옥내 소화전, 그러니까 문제 조건이 없으면 사, 스프링클러 가지 배관 육, 기타 배관 십, 그 다음에 제연설비 흡입측 십오, 배출측 이십, 요까지 정리했어요. 그래서 만약 옥내 소화전이니까 사 적용하면은 이때 우리 D 값 구할 때 주 배관 중 수직 배관의 구경을 물어보면 만약에 이 값이 오십 밀리미터 밑으로 나왔잖아요. 그러면 일단 무조건 기본적으로 오십 밀리미터를 해야 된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호칭 구경도 정리했습니다. 이십오, 뭐 삼십이, 사십, 오십, 육십오 이렇게 나가지 않습니까? 그럼 이때 요게 삼십삼 점 삼삼 밀리미터가 나왔어. 그럼 호칭 구경으로 하면 사십 밀리미터 아닙니까? 근데 이 법의 이 국, 주배관 중 수직 배관 구경이 오십 밀리미터 이상이니까 여기다가 오십 에이 이렇게 해놔야 된다고. 주배관 중 수직 배관. 그리고 주의점, 이게 본래는 잘못된 건데, 잘못된 건데 주배관의 구경을 물어봐도 오십 밀리미터로 하세요. 옥내 소화전 설비에서. 그러니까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옥내 소화전 설비에서 주배관의 구경과 주배관의 중 수직 배관의 구경을 물어보면 이거는 오십 밀리미터 이상으로 해야 됩니다. 물론 값이 오십 밀리미터 이상 나오면 관계가 없죠. 뭐 백 밀리미터면 백 밀리미터 하셔도 됩니다. 그거는. 그래서 이거 두 개 나오면 이렇게 해라. 이거 솔직히 이거 좀 잘못된 게 있는, 잘못된 부분이 있는데 일단 어쩔 수 없어. 뭐 일단 뭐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잘못됐다고 생각하는데 일단 여러분들이 그 이야기까지 해버리면 혼동이 오니까 일단 주배관하고 주배관 중 수직배관의 구경을 물어보면은 오십 밀리미터 밑으로 나오면 무조건 오십 밀리미터로 해야 된다. 그래서 이거 주배관 구경은, 주배관 구경은 옥내, 옥내입니다. 옥내. 옥내. 주배관 구경은 오십에 옆에 딱 적어놔. 일단 주배관. 주배관이란 말이 나오면 옥내 소화전에서 일단 최소값이 오십이다. 이렇게 이제 적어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밑에 하나 더 적어 두세요. 연결 송수관 설비 있죠. 연결 송수관 설비에서 주배관의 구경은 백 밀리미터 이상입니다. 요거, 요것도 적어 두세요. 그래서 만약에 문제에서 최근에 나왔던 문제인데 옥내 소화전과 연결 송수관 설비 겸용이다 이렇게 나, 나와. 그러면 백 밀리미터로 해야 돼. 백 밀리미터 밑으로 나오면 답이 백 밀리미터입니다. 만약에 육십오 밀리미터 나와도 이건 또 백 밀리미터가 되는 거예요. 왜? 연결 송수관하고 겸용한단 말은 이 배관을 옥내와 연결 송수관을 같이 한 배관으로 쓴단 말이거든요. 본래는 따로 써야 되는데 우리가 지장이 없으면, 그 설비에 지장이 없으면 같이 겸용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라? 겸용한다면 백 밀리미터가 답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계산해 가지고 백 밀리미터가 답이 된다. 이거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방수구로 연결되는 배관이 있어요. 이거 요게 뭐냐면은 방수구로 연결되는 배관. 요거는 뭡니까? 사십 밀리미터 이상이라. 사십 밀리미터 이상 이렇게 돼 있어. 그리고 연결 송수관 설비는 이거는 옥내고, 옥내고 연결 송수관은 연결 송수관은 얼마 돼 있어요? 육십오 밀리미터지. 육십오 밀리미터 가야 되니까, 그죠? 그렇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가지 배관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스프링클러 쪽 보시면요. 스프링클러는 뭐 스프링클러 이 부분 있죠. 이 부분. 이 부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밸브가 있으면, 요렇게 돼 있으면, 여기 이제 헤드가 있으면 헤드 밑에 달리는, 헤드에 달리는 배관이 가지 배관이거든요. 가지 배관 밑에가 교차 배관이 달려. 여기 보면 여기 청소구가 달립니다. 청소구. 요 교차 배관이 가지 배관 밑에 달린 거라. 이 교차 배관 구경이 사십 밀리미터 이상이에요. 요것도 우리가 알아놔야지. 그래서 우리가 이 스프링클러에서 구경 물어보면, 그죠? 구경을 물어보면은 어떻게 해야 된다? 예. 교차 배관. 만약에 이십오 밀리미터가 나와도 이건 사십 밀리미터가 되는 거예요. 요거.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수직 배수 배관이라고 있어. 요게 수직 배수 배관은 이렇게도 돼 있어. 수직 배수 배관은 스프링클러에. 그러니까 오버플로우 간도 오십이잖아요. 그죠? 오버플로우 <coughs> 오버플로우 간도 뭡니까? 말 그대로 배수시켜 주는 거라. 그러니까 배수는 오십 회 이상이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갖고 구경까지 정리하시고, 만약에 광경 구하는 문제가 나왔다. 그러면 D는 루트 오분의 사 큐 해가지고, 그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구경까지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대부분 간략하게 여기서 이제 정리가 다 된 거고요. 그러면 이 다음 시간에 이제 우리가 뭐 수원이라든지, 그죠? 세부적인 기준 있죠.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볼 건데, 이제 간혹 가다가 이런 분들이 계십니다. 그, 아니, 강의를 왜 이렇게 짧게 하느냐. 그러니까 보통 학원에서 강의하면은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정도 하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강의를 끊는 게, 뭐, 이 짧으면 이십 몇 분, 그죠? 그 다음에 삼십 분 정도. 길면, 긴 거는 사십 분짜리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제가 이 파일을, 이 시간이 길어지면은 파일이 날아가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촬영을 두 번씩, 세 번씩 한 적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해보니까 한 삼십 분 정도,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촬영을 딱 하면은 파일이 안 날아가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clears throat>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끊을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앞, 이것도 금방 요것도 한 십 분 정도 될란가 모르겠는데 이걸 앞에 거하고 합치면 되잖아요. 근데 이게 너무 길어져 버리니까. 또 어떤 분들은 또 강의가 길면 지루해서 뭐 이런 분도 계시고요. 그래서 저는 뭐 여러분들의 이렇게 의견을 수렴해 가지고 해보니까 한 삼십 분 정도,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가 그냥 지루하지도 않고 괜찮더라. 이렇게 이야기 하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끊는 거니까 거기에 대한 조금 불만은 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요 계통도는 제가 이렇게 뭐 설명을 드렸고요. 요 다음 시간은 이제 수온의 양, 그죠? 전체적으로 우리 옥내, 스프링클러, 옥외소화전 이런 놈들의 수온의 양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 그 알아보기 전에 요거 마지막으로 요거 하나 해보고 갈게요. 이게 뭐냐면은 플랜지입니다. 도시기호에 자주 나오죠. 플랜지. 이게 뭐냐면은, 자, 이런, 예. 이게 만약에 구경이 맞다면 여기다 이렇게 용접을 합니다. 이렇게 용접을 해요. 용접을 하고 그 다음에 이걸 용접을 했다면 요 놈 있잖아요. 반대쪽에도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 볼트너트 있잖아요. 요 볼트너트로 이렇게 쪼옵니다. 이렇게. 이게 좀 크네. 이게 이걸 넣어갖고 볼트너트로 쪼거든요. 그래서 이 플랜지는 플랜지는 우리가 아까 여기, 여기서도 봤잖아요. 어떤 요렇게 strainer라든지 요런 놈들 있잖아. 여기 보면 구멍이다. 이게 플랜지 구멍이거든. 이걸 연결할 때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용접을 하게 되면, 만약에 용접을 하게 되면은 이게 또 주물이라서 용접도 안 되지만, 용접을 하게 되면은 만약에 문제가 생겼을 때 그거 어떻게 하면 다 잘라야 되는 거예요. 굉장히 일이 많겠죠. 그래서 이 플랜지라는 게 요렇게 있으면 요 부분에 여기 볼트너트 구멍이 있습니다. 이렇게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뭐 어떤 부속품이 고장나거나 했을 때 요 플랜지만 풀면 돼. 맞잖아요. 요 놈만 볼트너트 풀어가지고 그 부속품만 교체가 가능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수리, 교환 이런 걸 용이하게 위해서 이렇게 플랜지 이음이라는 걸 쓰는 겁니다. 이거 자체를. 그죠? 이게 다 구멍이 있잖아요. 아까 밸브도 보면 다 플랜지 구멍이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 교체할 때 쉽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라. 그죠? 그래서 이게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반대쪽 배관도 어떤 배관 쪽에 부속품이나 문제가 생겼을 때 이걸 풀면 되거든. 아니면 다 연결돼 있으면 어떻게 돼요? 어떤 부분에 문제가 생기면 이거 다 잘라 보여야 된다. 일이 많지, 이게 자체가. 그래서 이 플랜지는 이럴 때 쓰는 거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계통도는 여기서 마치고요. 자, 다음 시간은 전체적인 수온의 양에 대해서 한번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